자, 합니다. 닥쳐. 21번 すみません. 21번 すみません. 9월. 자, 합니다. There are 있다. More than 700 million cell phone. 자, cell phones의 주어 표시에 million이 100만이거든. 그러니까 100만, 1000만, 억, 7억. 7억 개 이상의 cell phone이 있습니다. Cell phones가 주어니까 동사가 there are, are. 아니, 동사 표시에 used 사용된, used가 앞에 있는 cell phone 수직이었어. 그럼 used 앞에서 which are used. 오늘날 미국에서 사용되는 7억 개의 cell phone 이상이 있어. 그리고 at least 가로 묶어 적어도 140 million 100만 천만 억 1억 4천만 개의 이 cell phone users의 주어 cell phone user들은 abandon 밑줄 자. 원래 포기하다인데 여기서는 포기하다가 아니야. 버리다. 버린다. 그들의 current 현재의 폰을 버려버려. 뭐를 위해서 버려버리지? 새로운 폰을 위해서 버려버려. Every 동그라미 쳐. 모든이냐 뭐뭐마다냐. 마다. 14에서 18개월 every 마다 써 마다. 2번 나는 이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아닙니다. Who 동그라미 쳐. Must have the latest phone. Latest 밑줄 자. 자, 보자. Late, later, latest. 이게 늦은, 더 늦은, 시간상 더 늦은이거든. 시간상 가장 늦가 뭐니? 최근의. Latest가 최근의 알았지? So, latest 최근의. 가장 최신의 폰을 must 가져야 되는 사람은 아닙니다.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닙니다. 실제로 나는 cell phone을 사용합니다. Until 끊어. 배터리, 배터리의 주어 표시에 no longer 가다가 뭡니까? hold의 동사. 배터리가 더 이상 good charge, 좋은 충전을 hold 유지하다. 좋은 충전을 유지할 때까지는 내 cell phone을 사용합니다. 4번 at 더 이상 좋은 충전을 유지하지 않을 때까지 no longer 더 이상 유지하지 않을 때까지 사용합니다. At that point 그 시점에서 그것은 그때다. 뭔 말이니? 핸드폰을 교체할 시간이다. It is time 밑에서 그것이 그때다가 뭐라고? 핸드폰을 교체할 시기다 써. 핸드폰을 교체할 시기입니다. So, 그래서 나는 figure 밑줄 자 생각합니다. 나는 생각합니다.
I just get a replacement battery. 나는 replacement 교체 배터리를 get은 buy 있어. buy 사다. 교체 배터리를 오케이 살 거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5번 그러나 I am told, I am told 다른 뜻이 뭐야? I heard 써. I heard. I hear, I hear. 나는 들었다. That 이하를 I hear H E A R이나 또 H E R E 쓰는 새끼 있어. 나는 들어요. That 이하를. 배터리는 더 이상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안
안 만들어져. 그리고 폰은 no longer 가로를 묶어 더 이상 manufactured 밑줄 짝 made 써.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아. 왜? Because of 끊어. There is new technology. 더 새로운 기술 1번 and 붙여 better feature 2번 더 나은 feature 기능이 있어. 어디에? 가장 최신의 폰에 더 새로운 기술과 더 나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만들어져. 6번 There is a typical justification 형광펜 왕별표. 이거 시험에 안 나왔다. 그때 봤어 내한테 뭐라고 칼 맞아. 형광펜 치는데 왜 안 쳐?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뭐를 치라 그랬어? 말해봐. 뭐를 치라 그랬어?
못 들었어요.
시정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쳐. justification. 자, 다른 학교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
꺼져. 당연히.
이게 정당화라는 의미인데 이게 아니라 합리화라는 의미로 나와. 자, 여기에서는 합리화라는 의미 알았어.
<laughs> 얘가 아니 알겠어요, 알겠어요.
진짜야 저거. 자, 합리화 변명인데 다른 학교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렇게 나왔어. Rationalization. 자, rationalize가 합리화하다거든. 그럼 여기에 대해서 명사형은 이게 동사야. 합리화하다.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거야.
<laughs> 미친.
Rationalization. 여기 되는 거야. 이 합리화.
왜 저래? 하품이 무슨 미친놈이.
지랄이야. 자, 그 다음에 변명은 뭐가 있느냐? 써라. Excuse, pretense, pretext.
전국에 있는 여러 학교에서 justification 대신에 rationalization 합리화, excuse, pretense, pretext로 나왔어. 알았어. 물론 이거는 선생님이 거기 써놨어. 알았지? 상당히 중요해. 정당성이 아니야. 합리화다. 즉 합리화는 변명이다. 구실이다. 이 말이야. 됐나? 아이고 주여. 그 폰은 wasn't even that old. 그렇게 old 오래되지 않았다. That은 very 써. 매우 오래되지 않았다. Maybe 아마도 a little over one year. 1년 a little 조금 오버했습니다. 조금 넘었습니다. 7번. 나는 단지 한 예입니다. Can you imagine? 너 상상할 수 있니? How many countless other people? 얼마나 많은 countless 자 셀 수 없는 얼마나 많은 셀 수 없는 다른 사람들이 가졌는지 똑같은 시나리오를 가졌는지를 너 상상할 수 있어? 자, 1년 조금 넘었는데 가니까 오이씨 배터리 없어요. 안 나와요. 오케이? 이렇게 나온다고. 8번 주제문. 주제문. No wonder 당연하다. Cell phone은 take 밑줄 자 차지하다 써. take 차지하다. Lead 선두를 차지합니다. When it comes to 밑줄 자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e-waste 전자 쓰레기 전자 쓰레기에 관해 말하자면 선두를 차지합니다. 오케이? 내용 저기 송민지 읽어봐. 여전히 시작.
여전히 사용가능한 휴대전화가 새로운 기술과 더 나은 기술은 휴대전화를 위해서 여전히 도움을 버리지 못함.
왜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 새끼야. 좌우지간 많은 휴대전화가 버려지고 있다는 거야. 제목 보자. 리얼리티 현실. Cell phone의 현실. 우리의 e-waste 전자 쓰레기. 할렐루야. 넘어가. 22번 하겠습니다. Learners의 주어 표시에 학습자들은 function의 동사 기능을 합니다. Within 이내에 complex 복잡한 developmental 발달상의 1번, cognitive 인지적인 2번, physical 신체적인 3번, social 사회적인 4번, cultural 5번 문화적인 시스템 내에서 기능합니다. Learners 동그라미 쳐. Learners 동그라미 제일 끝에 cultural system 동그라미. 자, 지금 학습자는 문화적인 시스템 내에서 기능을 한다고. 오케이? 자, 우리는 학습자인데 있잖아. 그지? 날봐. 어릴 때 뭐니? 문화가 들어와 들어와. 전만아 저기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こんばんは 뽀뽀 해줄까?
이 새끼도 여기 있어요.
네가 짱이잖아. 그래서 얘네들은 네 짱, 쫄.
잠깐만요. 잠깐만, 니가 좀 아닌데.
너.
저 니가요.
어, 찬영이.
아, 네?
오케이.
이거 원래.
어.
아,
어이, 어이. 자, 우리가 어린 시절에 있잖아. 그렇지, 그지? 뭘 하냐면은, 어른을 보면은 인사하잖아. 그렇지, 그지? 오케이? 아침 일어나면 어머니한테 안녕히 주무셨어요. 그러고 알았지? 그런 게 말한 문화라고, 문화. 아리건방 인터넷 스리마생? 빨리 앉아, 이 삐발로마.
장애인이요?
뽀밤 더 줄까?
아니요.
장애인이요?
빨리래?
아니요.
어디 하냐면은, 지금 93페이지. 93페이지 2번. 아리가또 건방와?
제가 국어학원 째고 왔어요.
어, 뭘 째 씨발 다 했는데.
그러니까 그 나무라 그랬는데 째고 왔어요.
다시까지. 아, 잘했어. 그거 나도 짬. <laughs> 자입니다. 자, 93페이지 전만아. 2번에 주제문 써, 주제문. 자, 지금 학습자는 1번은 문화적인 시스템 내에서 기능을 한다고. 2번 연구와 이론의 주어 표시에 동사는 have 앞에서 93 개사야 93.
저 어디? 네. 93이요?
오케이?
돼요?
자, 연구와 이론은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의 이론은 contribute to 기여했습니다. 어디에? Evolving 발전하는 이해에 기여했습니다. That 동그라미 쳐. That 형광펜 쳐. That 대신에 which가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동격이 됐어. Which 안 됐어. All 형광펜 지금부터 that 이하 all learners부터 끝까지 defined context까지 형광펜.
네?
아, 대충 쳐 개새야. That 뒤에 all learners부터 끝까지 형광펜 치라고.
어디에요? 어디에요? 아, 아,
여기서부터 씨발로
아, 그거
좋은 거야, 알았지? <coughs> 모든 학습자들은 grow 성장하고 배웁니다. Culturally 문화적으로 defined 정의된, 문화적으로 정의된 방식으로 배워. In 앞에서 끊어. Culturally 문화적으로 정의된 context 맥락 속에서 문화적으로 정의된 방식으로 배워. 오케이? 그러면 학습자들은 문화 내에서 배운다고. 3번 while 동그라미 쳐. 뭐뭐 이지만서 human 인간이 share 공유하지만 share 다음에 basic brain structure and process의 A as well as 동그라미 fundamental experience의 B. 자, 그러면 A를 <clears throat> B뿐만이 아니라 A를 공유하다. 인간은 공유합니다. Basic 기본적인 두뇌 구조와 프로세스 밑줄 자 처리 과정서. <coughs> 처리 과정을 공유해. 뭐뿐만 아니라 fundamental 기본적인 경험뿐만이 아니라 이런 것을 공유한다고. 알았지? 인간은. 자, 근데 기본적인 경험이 뭐냐? Such as 동그라미 쳐. Such as 이하가 앞에는 기본적인 경험을 수식했어. 뭐와 같은 기본적인 경험이냐? 관계의 1번 써. 가족과의 관계 1번, age related stage 2번, 나이와 관련된 stage 단계 2번. And 3번 쳐. Many more 더 많은 것 3번과 같은 그런 기본적인 경험뿐만이 아니라 두뇌의 구조와 처리 과정을 공유하지만, 잠깐만요. 지금부터 each부터 그 밑에 experience까지 형광펜. 지금 each부터가 핵심 문장이야. 이 현상의 각각은 each의 주어 표시에 phenomena 현상, 이 현상의 각각은 is 앞에서 끊어. is shaped 형성되어집니다. By 앞에서 끊어. 뭐에 의해서? Individual 개인의 precise 정확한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서 형성되어집니다. 자, 지금 날 봐. 제일 위에 뭐라 그랬어? 1번 학습은 문화적인 시스템 내에서 기능을 하지. 그런데 그것이 뭐니? 개인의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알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릴 때 윗사람한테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걸 안 배우면 어떻게 있어? 커서도 뭐 알아서 인사하는 걸 안 된다고 알았어. 즉 문화적인 맥락 속에서 형성되는데 학습이 개인의 경험. 자, 거기에 3번에 제일 끝에 individual precise experience가 핵심어야, 핵심. 알아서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됐습니까? 학습이 문화 내에서 형성되는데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이해돼? 4번 learning의 주어 표시. 학습은 일어나, 안 일어나?
음, 음,
일어나지 않아요. In the same 같은 방식으로 일어나지 않아. For all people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발생하지 않는다고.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다르다고 알았어. 왜? Because 끊어. 형광펜 쳐. Cultural experience 형광펜. 안 치는 새끼 있다. 문화적인 경험은 are influential 영향력이 있어. 뭐로부터? The beginning of life 삶의 시작부터. 오케이? 영향력이 있어. 이런 아이디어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삐마. 동사가 뭐야?
Have been stuck.
Have been studying. 해봐 끊어. 이런 아이디어 뭐에 대한? 형광펜 쳐. Intertwining of learning and culture 형광펜.
다시 쌤. Intertwining부터 culture까지. 자, 지금 다시 봐. 첫째 줄에 뭐라 그랬어? 학습자는 문화적인 시스템 내에서 기능을 하지. 오케이? 2번 봐. 2번의 that 이하. 모든 학습자들은 문화적으로 정의된 방식으로 학습하지. 오케이? 근데 3번은 형광펜 친 데가 뭐니? 이런 현상 각각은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서 형성되지. 오케이? 자, 이제 5번. 이 생각, 어떤 생각? Intertwining 에다가 ing 붙인 거야. 이게 뭐니? 얽히고 설킨 거지, 그지? 뒤얽힘. 뭐에? 학습과 문화의 뒤얽힘. 학습과 문화의 뒤얽힘이 핵심어야. 학습은 문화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알았어. 자, 시험에 나왔어. Intertwining이, 뒤얽힘이 서로 상호작용이. 알았어. 같은 말. Intertangle. 여기다가 ing. 전부 다 ing 또 원형만 쓴다. 알았어. Intertangle. 그리고 intertangle inter를 갖다가 아, 미쳤어 왜? 아이 잠시 찐따 쪼다. 오케이. Intertangle. Inter를 빼도 돼. 알았어. Tangling 뒤얽힘도 되고. 같은 말 써 전부 다. Intertwist. Twist 알지? 어, 씨발. 어, 개겼어. Intertwingle. 자, ing. Intertwine 했지. 그렇지, 그지. 같은 말이 interaction이야. 상호작용. 알았어. 상호작용이야. 뒤얽힘이. 알아도 존나게 중요해. 자, 보정고 시험에 뭐가 나왔어? Intertangle이 나왔다. Intertangle. 알았어. 이게 돼? 뒤얽힘. 다른 학교 시험에 이게 나왔어. Intertwingle. 알았어. 이해돼? 오늘따라 너의 입술이 촉촉하게 보이는데?
저 입술 없어요.
<laughs> 오케이. 자, 그럼 다시 봐. These idea. 학습과 문화의 뒤얽힘에 대한 이 아이디어는 have been supported. 지지되어졌습니다. 연구에 의해서. 뭐에 관한? 여러 측면. Learning 학습과 발달의 여러 측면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지지되어졌습니다. 헤이 존만아. 왜 이렇게 먼지고 지랄이야? 너 레즈비언이야? 왜 그래?
아니.
로지 읽어봐. 시작. 개인의
<laughs> 문화적 경험이
내용 읽어보라고. 요지 개인의
하고 있잖아요. 문화적 경험이 학습에 영향을 미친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 알았어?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
자, 개인의 문화적 경험이 학습에 영향을 끼친다. 오케이? 이해되겠지? 문화적 경험이 개인은 집중하 개개인의 문화적 경험이 학습에 영향을 끼친다. 제목 관계, 학습과 문화 사이의 관계. 할렐루야. 넘어.
몇 번까지?
오늘 30 몇 번까지더라? 32번까지 했어. 알았지? 23번 하겠습니다. 26번까지 하고 잠시 쉽니다. 23번 합니다.
제가
이거 쉬워요. Animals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삐마. 동사가 뭐냐?
그
Engage. As well as human, 인간뿐만이 아니라 동물들은 engage 참여합니다. Play activity, 놀이 활동에 참여합니다. 놀이 활동 형광펜 소재 놀이 활동에 참여합니다. In animal, 동물에게 있어서 놀이는 long 가로로 묶어 오랫동안 has been seen, seen 밑에서 여겨지다, seen 밑에서 viewed 여겨지다. 놀이는 여겨져 왔습니다. As는 뭐뭐로 쓰자. A way of learning, 학습의 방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리고 learning의 1번, practicing의 2번. Practicing은 연습하는 방식으로. 뭘 연습해? Skill and behavior의 목적어서 기술과 행동을 연습하는 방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 기술과 행동이 뭐냐 that 이야? Are necessary, 필요합니다. 미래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기술과 행동을 연습하는 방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3번 아이들에게 있어서 또한 플레이 연극은 중요한 기능을 가졌습니다. 뭐 동안에? 발달 동안에 중요한 기능을 가졌습니다. 4번. 자, 4번은 놀이의 역할 1번입니다. 자, 4번 밑에서 놀이의 역할 1번. <clears throat> From the earliest beginning in infancy. Infancy는 유아, 유아기의 초기 시작부터. Infancy 유아기의 초기 시작부터. 플레이 놀이는 방식이었습니다. 선생님 봐. 자, 서빈아. The way 대시 the way how가 돼, 안 돼?
아니.
안 돼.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서빈아, the way how가 안 되니까 뭐 써야 돼?
어.
나 지금 200번째 하고 있는데. The way how가 안 돼. 어떻게 된대? The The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The way in which를 쓰거나 the way that을 쓰거나. 아니 건방 인텐 すみません. 떠나 200번째 지금 하고 있어. 200번째.
네, 어디에요?
지금 어디 하냐면은 4번에 a way in which 했잖아, 그지?
아, すみません.
아니 건방 닌텐 すみません. <laughs> 가영이 저 정신적으로 진짜 문제 있는 것 같아. 가만 못 있는 것 같아. 어? 뭐 김민지 뭐 만지고 때리고.
이게 너무 많아요. 아니!
아이고 주여 할렐루야. 저 개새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썼나? 한다. 자, 어떤 방식이냐? 아이들이 배워. 자, 해가면서 지금부터 The world and their place in it 형광펜. 거기에 자, 거기에 놀이의 역할 1번 써. The world and its place in it. 세상과 그리고 그들의 위치. In it, it은 세상 써. 세상 내에서의 그들의 위치를 배우게 돼. 놀이를 통해서 애들은 세상과 세상 내에서 자기의 위치를 알게 된다고. 5번 합니다. 아이들의 놀이는 serve 역할을 합니다. as 뭐뭐로 형광펜 줍니다. A training ground for developing physical ability 형광펜. 거기에 놀이의 역할 2번 써.
어디요?
Training부터 ability 지금 형광펜 친 데가 놀이의 역할 2번.
すみません.
닌텐도.
네?
닥치고 그냥 써. 훈련의 장이야. For developing 발전하기 위한 physical 물리적인 능력을 신체적인 능력을 발전시키기 위한 훈련의 장. 그게 놀이의 역할 2번이라고 알았지? 스킬 즉 그건 기술인데 뭐뭐 같은 walking 1번, 걷는 거 달리는 거 2번, jumping 3번. 어떤 jumping이냐 that 이하 필요해. For everyday living 일상의 생활에 대해 필요한 이 세 가지와 같은 기술. 오케이? 6번 합니다. 놀이는 또한 허락합니다. 아이들에게 to try and learn social behavior 형광펜. 놀이의 역할 3번 써. 놀이가 3번이다. <coughs> Social 사회적인 행동을 try 시도하고 learn 배우도록 허락하는 거야. 사회적인 행동을 시도하고 배우도록 허락하는 거. And 3번 쳐 획득하는 거야.
자, and to acquire 2번 써. 획득하기 거. 1번이 뭐?
To try.
To try out and learn 1번. and서부터 to acquire 2번. 형광 지금부터 value and personality부터 in adulthood까지 형광펜. 이것이 바로 뭐라고? 놀이의 역할 4번. 아이들이 획득하도록 허락해. 뭐를? 가치와 personality, 성격 특성. 가치와 성격 특성이다. 그게 뭐냐? In adulthood, 어른이 되었을 때 important, 중요할 수 있는 가치와 성격 특성을 획득하게 허락해. 7번. 예를 들어서 그들은 배워 how to compete and cooperate with others. How의 1번. Compete 뜻이 뭐야?
경쟁하다.
경쟁하다. Cooperate 협력하다. 남들과 경쟁하고 협력하는 방법. How to lead. Lead는 이끌다. Follow 따르다. 이끌고 따르는 방법. How to 2번. 콤마 뒤에 how 3번. How to make decision. 뭐를 하는 방법?
결정.
결정을 내릴 방법. 기타 등등. 내용 보자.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서 그들의 위치에 대해, 위치의 1번, 신체 능력 발달의 2번, 사회적 행동의 3번, 성인기에 중요한 가치와 성격적 특성의 4번 을 습득해. 주제, 역할, 놀이의 역할, 아이들의 발달에. 알곤방 닌텐 그리마생 24번 갑니다. 1번입니다. The loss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삐마. 동사가 뭐야? 개겼어. Will 이렇게 끊어. Many traditional job, 많은 전통적인 직업의 loss 사라짐은 모든 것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옛날에 이발사 있었지, 그지? 이발관. 요즘 이발관 거의 없잖아. 이발관이 없어지고 뭐가 생겼어? 다 미용실로 변했지. Nice guy 이런 식으로 알았지. 자, 뭐 선생님 nice guy에서 끊어 알았지? 9천인가 10,000원인가 아주 very good 할렐루야. 잘 끊었지?
네?
잘하지 않았냐? 머리?
아, 방금 하신 거예요?
어. 아니 이거 머리 잘 자르지 않았냐?
머리요?
야, 어때? 내 머리
무슨 네.
좋아? 오케이, 고마워. 자, 합니다. <laughs> 많은 전통적인 직업의 상실은 모든 것에 있어서 from부터 헬스케어 가로를 묶어. 예술에서부터 헬스케어 건강관리까지 모든 것에 있어서 많은 전.